아, 맛있다. 아, 맛있어. 오늘은 죽으로 먹네.
외출해야 되기 때문에.
<laughs> 가끔은 엄마도 좀 쉬어. 근데
쉴 시간이 없어요. 빨리 먹어야 됩니다.
근데 이것도 힘들어. <laughs> 왜냐면 이미 토핑으로 다 해놓은 거라. 해놓은 거 섞어놔가지고. 먹일 때 편하네. 아, 먹일 때는 죽이 확실히 편하긴 하네.
음.
손 봐.
여기 손 빤다, 빤다, 빤다.
손 구경하고 있어. 손 구경. 손 구경하는 것 봐.
뭔가 허전해. 입에 들어가고 있는데 손이 허전해. 뭔가 달라.
맛있나 봐.
허전해, 역시 편해.
죽이는 뭐 흘릴 게 없네. 입만 닦아주면 돼. 아,
이제 그럼 끝이.
손 씻어야지. 일단 한 개 정도는 괜찮아.
<laughs> 손가락 한 개까지 괜찮아?
양호해.
응.
야, 그거 벌써 다 먹었어. 어, 아, 잘 먹었다. 오늘은 브로콜리, 가지, 닭, 그리고 애호박이랑 고구마. 죽.
뭘 많아.
<laughs> 기본.
뭐, 5초 반상이요.
그렇게 주지. 오늘 근데 얼마 안 준 건데. 원래 더 많이 들어갈 때도 있어. 6개 막 5개. 아야, 아야. <laughs> 그럴 뻔했어. 아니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오랜만에 땀 푸는 거야? 연주 한번 해봐.
으.
<laughs>
엄마, 아빠 해봐. 엄마, 아빠. 엄마, 아빠. 이걸로 물면서 엄마, 아빠 이러잖아.
어제는 튤립 연주했고, 오늘 턱받이 연주하는 게 턱모니카야?
죽으로 주니까 아주 그냥 술술 먹네. 술술 넘어가. 거의 씨. 계속 해봐. <laughs> 아빠 머리채 뜯어봐. 계속 하던 거 해봐. 응? 에? 에, 좋아.
머리가 무섭다.
<laughs> 머리, 사람이 아니고 머리만 있는 것 같아. 어, 아니야. 그건 아니야. 에? 에? 아니야. <laughs> 아이뻐. 좋아? 아이뻐.
마니짱 여기 보세요.
마니짱.
아, 이뻐라. 아, 다 닦겠어. 다 닦겠는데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.
<laughs> 잘한다, 오. 잘한다, 있네.
응.
맛있게 막 애비짱 밥 먹을 테니까 구경을 잘할 수 있도록.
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, 이뻐. <laughs>
마니짱?
아이고, 잘 만져. 진짜 잘 만져준다, 얘.
응.
연습을 많이 했거든. 연습하네.
여보세요? 여기 보세요?
아이, 잘생겼다. 오, 잘생겼어. 잘생겼어. 우리 마니짱. 잘 먹는데?
표정 봐. 뭐야, 이 쓴 건.
안 써서 없어.
<laughs> 모자는 먹는 거 아니야.
배고파. 아니야, 배고파.
모자 버릴 거야, 안 버릴 거야, 마니짱?
한 마리 네.
안 버릴까? 응.
이게 몇 단계야, 여보?